레위기 십 장 십이, 십삼 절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불로 예비하는 주의 헌물 중에서 남은 음식 헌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옆에서 먹으라. 그것은 불로 예비하는 주의 희생물 중에서 네 몫과 네 아들들의 몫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내가 그와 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멘. 지난주에 십 장에 들어오면서 제사장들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서론적으로 잠깐 말씀드리다가 십 장은 시작하다가 말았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십 장 일 절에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을 저지르면서 무슨 잘못이냐면 이상한 불 혹은 다른 불을 드렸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생각에 따라서 했다가 결국 죽음을 당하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자기가 주인 행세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향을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그냥 자기 생각대로 뭐 아무 불이나 갖다 붙이면 되지, 뭐 연기만 타오르면 되지, 뭐 어때 하면서 했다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결국 그들은 죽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거는 제사장은 인간의 생각이나 판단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면 안 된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예물을 성막에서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불로 태워드려야 합니다. 인간이 원하는 곳에서 인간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왜 그런가인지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불로 드렸다 그랬습니다. 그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불이어야 됩니다. 근데 다른 불이라는 거, 이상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피운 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사람이 타락한 본성으로 하나님께 향기를 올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비롯된 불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즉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향을 드릴 수 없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죄 있는 상태로 드려지는 향은 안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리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모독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죽었습니다. 복음하고 종교의 아주 근본적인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의 죄를 처리하지 않고도 하나님께 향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한 것, 이것이 종교입니다. 종교는 자신의 상태와 상관없이 그저 예물 갖다 드리고 지성을 드리면 신의 노여움을 풀 수 있고 복받을 수 있다라고 믿는 게 종교입니다. 나야 세상에서 무슨 짓을 하고 살던 무슨 죄를 저질렀던 상관없어요. 그저 신에게 지성 드리고 예물 갖다 바치면 복받는 거예요. 문제 해결되고. 이게 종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실 수 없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는 무슨 일을 해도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전 재산을 다 털어서 하나님께 뭘 해드리고 갖다 바쳤다 해도 소용없어요. 왜요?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상태로 그냥 드리는 것은 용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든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를 원한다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거 안 되면 그 다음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원리에 따르면은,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창세기에 보면은 가인이 제사에 실패했죠. 왜 그랬을까요? 예, 피 없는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피 없는 제사를 드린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이 제물을 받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은 동물이냐 식물이냐 이걸 차이를 얘기하는데, 물론 동물이기 때문에 피가 있지만은 더 근본적으로는 그가 죄 문제를 처리했느냐 못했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가인이나 나답과 아비후나 사실은 그렇게 보면은 같은 죄입니다. 같은 죄예요. 왜? 둘 다 자기 죄를 해결하지 않고 향을 드리고 제물을 드렸기 때문이죠.
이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둘 다 자신의 죄를 해결하지 않고서 인간의 본성에 따라서 자기의 것으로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가인은 맞아서 쫓겨났죠. 그래서 방랑 유리하는 자가 됐죠. 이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치시니까 죽어버렸습니다. 자, 근데 이게 얼마나 엄중한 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두 군데서 나답과 아비후는 자식이 없이 죽었다고 공공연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군데가 있는데 일단 성경 구절 민수기 삼 장 사 절 그리고 역대상 이십사 장 이 절. 이 중에서 민수기 삼 장 사 절 한번 보죠. 레위기 바로 다음에 있으니까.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이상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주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아론에게는 네 아들이 있었어요. 장남이 나답, 차남이 아비후, 그 다음에 셋째가 엘르아살, 넷째가 이다말. 그래서 이제는 둘밖에 안 남았어요. 삼남하고 사남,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자기들의 아버지 아론의 눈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로 섬겼더라. 자, 여기 보면 분명히 자식이 없어서 죽었다는 걸 굳이 밝히고 있어요. 또 역대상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겠지만은 특별히 이 시대에 자식이 없이 죽었다, 이거는 저주입니다. 저주에 해당되는 겁니다. 완전히 씨가 말랐다는 거죠. 아론은 그러면은 그 시대에는 지금도 그렇겠지만은 장남을 통해서, 그걸 뭐 우리나라 장자라 그러죠. 통해서 혈통이 유지되는데 이 장남 차남이 죽어버렸으니 아론의 집안이 좀 깊이 생각해 보면은 대가 끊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로 이 죄는 엄중하다는 거죠. 만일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게 되면, 여러분 이 시대에는 사람이 직접 죽었겠지만은 만약에 오늘날 은혜의 시대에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제사장이 성도들이나 목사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직접적으로 죽진 않습니다. 은혜 시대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그가 하는 사역에서 죽습니다. 그의 사역이 죽어요. 다시 말하면 그런 상태에서 무슨 일을 하고 뭘 열심히 철야를 하고 뭘 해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사역면에서 죽게 되는 거죠.
우리가 봤지만은 구 장에서 많은 과정을 거쳐서 제사장의 직무를 하게 되었죠. 뭐 예를 들면 어떻게 했죠? 처음에 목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되고, 제물을 드려야 되고, 뭐 이런 우리가 아홉 가지의 과정을 쭉 있는 거를 구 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많은 과정을 거쳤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제사장 자신, 또 성막, 기물, 거기서 쓰는 모든 기물, 이 모든 것들이 죄로부터 분리되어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하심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제물 갖다 바치고 죄 용서 받았다, 복 받겠다, 이건 종교예요. 그건 되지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은 세상과 인간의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전제를 이 십 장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거를 볼 텐데요. 심지어 지금 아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들이 둘이나 그냥 순식간에 죽어버렸잖아요. 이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그 가정에. 두 아들이 한 번에 죽었는데도 모세는 아론과 그 남은 아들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십 장 육 절을 보세요. 레위기 십 장 육 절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드러내지 말고 옷을 찢지 말라. 이건 뭡니까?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옷을 찢지 말라, 머리 드러내지 말라. 그래야 너희가 죽지 아니하고. 너네 만약에 아들 둘 죽었다고, 너 형들 둘 죽었다고 슬퍼하면 어떻게 돼요? 니들도 죽어. 그런 얘기예요. 진노가 온 백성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백성에게까지 임합니다. 오직 너희 형제들 곧 이스라엘의 온 집이 주께서 불붙여 타 죽게 하신 일로 인하여 슬퍼하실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두 사람이 죽은 이 아론의 집은 그 식구들은 슬퍼하면 안 돼요. 백성들이 그 소식을 듣고 백성들은 슬퍼할 수 있지만은 정작 아론의 집안 사람들은 슬퍼하면 안 됩니다. 그거 이상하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 생각으로는 이건 정말 합당치 않죠? 왜, 왜 이러시나? 그런데 헌신 사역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적인 일, 개인적인 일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백성들은 슬퍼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을 섬기는 아론의 집 사람들은 슬퍼함으로 하나님 사역에 영향을 받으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좀 심하시죠? 근데 이게요, 신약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놀랍죠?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서 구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거늘 그가 이르되 주여 먼저 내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 지내게 허락하옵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자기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아버지 죽었다고 복음 선포한 일 뒤로 미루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는 그냥 죽은 사람들, 여기서 죽은 사람들은 누굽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세상 일에 얽매여서 그렇게 하고 너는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갑자기 생각이 나네. 우리 어머님하고 이제 우리가 남대문교회 다녔는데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고등학교 입학하자마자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머님이 믿은 기간은 짧지만은 좀 열정적이었어요. 제가 보기에. 상중이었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토요일인가 돌아가시고 뭐 월요일 날 장례를 치르도록 돼 있는데 그 주일이 꼈잖아요. 근데 우리 어머님이 교회 예배를 참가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교회 목사님이 어 이것 봐라. 아니 무슨 상주가 교회를 나왔어? 이러면 그건 나이도 우리 어머니보다 어렸거든요. 근데 말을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 어, 이것 봐라. 그러면서 제가 옆에서 들었거든요. 상주가 지금 장례 중인데 교회 나왔다 이거예요. 주일 됐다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약간 좀 어이가 없었나 봐. 아니 교회 나온 사람 보고 목사가 왜 저러나 뭐 좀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구약에서도 그렇고 신약에서도 그렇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 일, 세상 정 얽매이면 안 됩니다. 그걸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이 인간사의 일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일에 인간의 감정이 개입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칠 절에 나오죠. 레위기 십 장 칠 절에 주의 기름 부음에 쓰는 기름이 너희 위에 있은즉 너희는 회중의 성막문에서 나가지 말라. 이건 뭐예요? 아들 죽었다고 나가서 장례 치르고 뭐 슬퍼하고 그러지 말라. 성막에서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하여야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거 어기면은 아무리 슬픈 일이 있어도 그 사람도 죽어요. 하매 그들이 모세의 말에 따라 행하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낙심하고 무너져도 제사장은 그런 것에 영향을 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 인간적으로는 조금 매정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철저하게 분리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세상에 얽매이지 말고. 그래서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이제 내가 내 자신을 헌물로 드릴 준비가 되었고 나의 떠날 때가 가까이 이르렀도다. 죽을 때가 다 됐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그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뿐입니다. 죽을 때까지, 떠날 때까지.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주의점이 있는데요, 제사장에게. 제사장은 세상 즐거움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구절을 보죠. 너나 혹은 너와 함께한 네 아들들이 회중의 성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니 그것은 너희 대대로 영원한 법규가 될지니라. 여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포도주와 독주는 세상 즐거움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즐거움에 빠졌다가 또 아, 나 이제 이번에 순번이야. 그리고 또 다시 옷 갈아입고 목욕하고 그러고 들어갔다. 그거 위험한 거죠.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빠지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직분에 대해서 죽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십 장에서 나오는 그 제사장들이 주의해야 될 점들을 말씀을 몇 가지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림에 대해서 하신 말씀을 좀 살펴보지요. 십이 절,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은 아까 우리가 본 구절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남은 아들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불로 예비하는 주의 헌물 중에서 남은 음식 헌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옆에서 먹어라. 그것은 불로 예비하는 주의 희생물 중에서 네 몫과 네 아들들의 몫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내가 그와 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그 다음에 십사 절도요. 흔드는 가슴과 들어올리는 어깨는 너와 네 아들들과 너와 함께한 네 딸들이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그분께서 그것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화평 헌물의 희생물 중에서 네 몫과 네 아들들의 몫으로 주셨느니라. 누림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헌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는 거듭 말씀을 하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려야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못 누리는 사람은 제사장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제사장입니까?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그리스도를 누려야 제사장 자격이 있다고요. 이때에는 이제 먹는 것으로 누림을 표현해 주셨는데요. 이럴 때, 먹을 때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십이 절에 누룩을 넣어서는 안 된다. 무슨 뜻이죠? 누룩은 뭐를 예표하죠? 죄죠. 죄 짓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누룩을 넣어서 먹으면 안 돼요. 그 누릴 때. 그 죄는 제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이 절에도 역시 보면은 그걸 어디서 먹어요?
제가
제단 옆에서 먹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제물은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그러면 제물을 드리는 제단은 무엇을 예표할까요?
그거 시험 시, 시,
어? 어? 십자가입니다. 그 제단에다가 제물을 올려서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태운 거죠. 그러니까 죽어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졌죠. 그래서 십자가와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제단과 제물. 그러면은 제단이 바로 이 십자가라고 했는데 제단 옆에서 먹어야 한다.
네.
이거는 이제 의미가 확실해졌죠. 십자가를 떠나지 말고 그 옆에서, 즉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누려야 된다. 즉 십자가를 떠나서는 그리스도를 누릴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음, 제단 옆에서 먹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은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그랬어요. 거룩한 곳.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게 거룩한 곳입니다. 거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면은 거기는 표현이 뭐라고 나왔냐면은 정결한 곳에서 먹으라 그랬어요. 정결한 곳. 세상과 죄와 악으로부터 분리된 삶. 그래야 정결하죠.
지금 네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누룩 넣지 말아야 되고 제단 옆에서 먹고 거룩한 곳, 정결한 곳에서 먹어라. 이렇게 네 가지. 이것을 우리가 딱 한마디로 모아보면은 어떻게 이 그리스도를 누려야 되느냐? 죄를 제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임마누엘의 축복 안에서 세상으로부터 떠난 삶을 살아라. 그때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보통 사람들에게 참 힘든 일이죠. 사실 죄 안 짓고 싶지만은 다 짓고 살잖아요. 안 질 수 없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 못 누리지? 그리스도 누리려면은 죄로부터 떠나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참 우리에게는 숙제가 됐죠. 그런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셨습니까? 이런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아, 이게 상당히 큰 복입니다. 이렇게 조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얻을 수 있는 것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 다 누리는 거지. 특별히 제사장 몫으로 주신 가슴과 어깨가 있잖아요. 가슴은 요제로 드렸고 어깨는 거제로 드렸죠. 거제는 들어 올려서 이렇게 한번 하나님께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은 그게 거제고, 요제는 어떻게 한다고요? 들어서 한번 이렇게 흔들어 앞뒤로. 그러고서 드리면은 그게 요제입니다. 그래서 가슴과 어깨를 제사장 몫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랬죠? 가슴은 사랑, 어깨는 힘, 능력. 이걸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삶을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을 섬길 때에 핍박이 옵니다. 그런데 그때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은 때가 생기는데요. 그럴수록 더욱 불쌍한 마음으로 더욱 뜨겁게 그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주어졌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핍박이 오고 어려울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이게 제사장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뭐 조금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고 잘 살면 되죠. 올바르게 믿음으로. 그러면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실수를 전혀 하지 않는다, 죄를 전혀 안 짓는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정말 여기서 보여주는 이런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또 그러면 또 그렇게 사라지잖아요. 그러다가 실수도 하지만은 죄도 짓지만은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바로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된다.